네, 이아이디, 이트론, 이화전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어제 정말로 상폐빔이 나와줬었죠. 현재 상폐빔 나와줬다가 지금의 주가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긴 윗꼬리가 달리면서 살짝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많은 주주님들께서 지금 현재 아주 약간의 복구는 하셨을 수 있지만 지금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절대 끝난 거 아닙니다. 한 번 더 올라가 줄 거라는 소식 지금 들려오고 있고, 제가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핵심만 짚어서 굵고 짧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이 이씨 삼형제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어제자 장마감할 때 어떻게 됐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이아이디가 백십 퍼센트 등락했고, 이트론은 사십오 퍼센트, 이화전기는 백팔십이 퍼센트로 실제로 이렇게 상폐빔이 나와줬습니다. 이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이아이디도 마찬가지고 이트론이나 이화전기는 또 어때요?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어느 정도 상승세를 보여줬다가 긴 윗꼬리가 달리면서 눌려줬고, 이화전기는 어떻습니까? 하락으로 시작해서 결국에는 올라가려다가 긴 윗꼬리가 달리면서 눌리고 나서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재차 급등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이게 어디서 들려오는 걸까요? 뉴스 기사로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지금 보시면 뉴스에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 코아스, 이화전기 등 삼 개 회사 주식 취득 결정했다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이 코아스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일에 이사회 결의를 통해 이화전기 등 이 세 개 회사를 최대 얼마라고 했습니까? 지금 삼백억 원까지 취득하기로 결정했다. 이 주식 취득 현금 지급 방식으로 장내 매수를 통해 이루어질 예정이다. 현금 주고 이 회사 세 개 사간다고 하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같이 보시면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이 가구 제조사 코아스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일에 이 이화전기, 이아이디, 이트론 이 세 곳을 취득하기로 결정했다. 이번 주식 취득은 경영 지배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경영 지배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최대 삼백억 이내에 이 대표이사의 이름에 현금 지급 방식으로 장내 매수를 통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분명하게 다시 한번 올라가 줄 거라는 소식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시죠? 이 코아스가 삼백억이나 투자한다고 하는데 이 증권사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증권사 순위를 같이 한번 보실게요. 증권사 순위를 한번 같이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신한투증, 삼성 전부 다 지금 얼마나 매수하고 있어요? 삼천이백만 주, 천삼백만 주, 거의 백만 주 엄청난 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사천육백만 주나 지금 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개인들 어때요?
아, 이쯤 상폐빔 나와가지고 뭐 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좀 손실 복구했으니까 이만하면은 됐지 뭐 하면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전부 털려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매도하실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재차 급등 나와줄 때 그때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너무나도 분명하게 다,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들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 기관이 바보도 아니고 왜 기관이 사천만 주가 넘어가는 수량, 이 어마어마한 수량을 매집을 했을까요? 당연하게도 다시 재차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흐름들 포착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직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복구 다 못하셨잖아요. 다 못하셨는데 휴지 조각만 챙겨가느니 차라리 지금 이 정도 올랐을 때 어느 정도 그냥 손실 조금만 아주 조금이라도 복구하고 나서 그냥 나가자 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정도밖에 안 먹고 나가신 걸로 보이는데 절대 지금 그럴 단계 아니에요. 지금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올라줄 건데 이 최고점일 때 이때 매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아까 보셨던 이 코아스, 이 코아스가 대체 왜 지금 이 이화그룹의 이 세 개 회사를 전부 주식을 사들이고 있는 걸까요? 총 오천사백만 주를 사들였는데, 자, 기사를 다시 한번 같이 보실게요. 지금 이 기사에서 보시면 지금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 코아스가 이 전날에 어제 이화전기에 대해서 오천사백만 주를 백팔억 원을 투입해서 매입했다라고 지금 나와 있죠. 지금 이 사회에 정한 삼백억이죠. 삼백억 중에 백팔억을 투입했으니까 백구십이억 원의 한도가 아직 남아있어서 추가 매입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코아스가 이화전기를 먼저 매입한 이유가 뭐예요? 이 이화그룹의 순환출자 구조를 고려한 전략적 판단으로 분산된다고 하죠. 자, 이화전기, 이아이디, 이트론, 이 이화전기로 다시 이어진 이 고리의 형태의 출자 관계가 만들어져 있어서 이 특정 지분만 확보해도 그룹 전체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코아스가 상폐해서 이 똥값된 이 이화그룹 세 개의 회사를 전부 꿀꺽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 이 이화전기, 이아이디, 이트론 얘네가 그냥 회사가 그냥 공중분해되는 겁니까? 절대 아니죠. 얘네가 원래 갖고 있었던 기술력이라거나 뭐 거래처, 기타 등등의 이런 무형자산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다 남아있는 겁니다. 이걸 이 얘네 코아스가 한 번에 아주 싸게 꿀꺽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전체를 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이화전기를 먼저 이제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구매했으니까 그 다음은 어디예요? 이 이아이디 거죠. 이 이아이디 이십오 퍼센트 지분 확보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십 퍼센트가 넘는 최대 주주가 되고, 그렇다라는 건 이 코아스가 얘네 이화그룹 삼 개 회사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소식 때문에 분명하게 다시 한번 재차 상폐빔이 나와줄 수 있겠죠. 자, 이 타점, 여러분들 이 매도할 수 있는 이 최고점을 제가 분명하게 짚어드릴 겁니다. 지금의 구간에서 여러분들 끝난 게 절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잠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린 이 번호 공일공 오사팔 칠사구 이 번호로 문자로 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 절정 등등 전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전부 상관없어요. 어떤 종목이든 이 세 군데에서 물려 계신 분들 전부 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세 군데 전부 타점 잡아 드릴 거예요. 자, 어디서? 제 구독자 방에서. 이 구독자 방에서 알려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 이 영상으로는 공개가 불가능해요. 왜냐? 영상 만들어서 제작하고 업로드하는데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거 올리면서 제작하고 올리는데 다음 장으로 넘어가 있어요. 끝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않아야 되니까 여러분들 실시간적으로 제가 구독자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잡아가기만 하시면 돼요. 제가 밥상 다 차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숟가락만 얹혀서 떠먹기만 하시면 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탈출 기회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손실을 복구 못 하셨다, 또는 나는 조금이라도 더 복구하거나 수익으로 전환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시 한 번 더 공일공 오사팔 칠이사구 문자로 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적 전략적인 대응들 제가 전부 해드릴 거고, 뿐만 아니라 종점에 이제 탈출을 다 하실 거잖아요. 탈출 후에 가지고 계신 이제 현금 분명하게 확보가 되실 텐데 이 현금을 다시 한번 재투자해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종목, 정말 좋은 종목으로 제가 추천해 드릴 거니까 이 모든 거 제가 무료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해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릴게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해 주시고 공일공 오사팔 칠이사구 문자로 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타점들 뿐만 아니라 이런 전략적인 대응들 제가 전부 해드릴 거예요. 지금 당장에 금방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 급한 시급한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바로 문자 보내셔서 합류하셔야 됩니다. 자, 무조건적으로 대응 필수예요, 여러분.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대응 잘하셔서 꼭, 꼭 좋은 결과 가져갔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라는 게 아닌 돈이 일을 해서 돈으로부터 독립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이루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할 겁니다. 이 경제적 자유 제가 이루어 드릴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공일공 오사팔 칠이사구 이 번호로 문자로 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다고 했었죠. 이 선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제 영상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초반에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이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이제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수익을 내줘야 하는 타이밍 또한 좀 절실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 지금 이 기회에 잡기만 하신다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어요. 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포착법 또한 이제 쉽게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셔서 이 세력들과 함께 올라타는 방법 준비했으니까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밥그릇 삼 번 자리를 노려라. 이런 형태 지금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세력을 개입한 차트의 흐름이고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크게 수익 낼 종목을 선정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서서 이 일 번 구간, 이 일 번 구간에서 이제 하락 구간을 만들겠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 당연히 이런 구간, 이 번 구간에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재차 이제 매집을 하면서 이 나중에 만들어낼 삼 번과 사 번 이 구간에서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일 번 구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지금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이 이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 짧게는 이 이 번 구간에서 육 개월에서 뭐 진짜 길게는 십 년까지 최대한 티 안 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먹고 급등을 시킵니다. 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내냐, 한 번씩 이렇게 장대 한 번 그려주면서 한 번씩 오 돌파 하나 돌파 하나 뭐 이런 긴 꼬리가 달리면서 장대 만들어주고, 거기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내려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니까 어 내려가네 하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전부 털어먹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세력들과 똑같이 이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집하면야 최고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이 길면 십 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과 똑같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따라가다 막심한 손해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디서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삼 번 자리를 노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삼 번 자리가 나올 때 뭐 이백이십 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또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죠. 이렇게 내려줬을 때 요 자리, 요 자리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삼 번 급등 시작 이후에 다시 이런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에서 탑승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정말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실제로 있었던 종목들 몇 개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부 똑같은 패턴이죠. 이 밥그릇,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이 있고 여기도 밥그릇이 있습니다. 이 삼천리, 서울가스 전부 다른 종목인데 똑같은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패턴들이 전부 세력들이 주도해서 만드는 급상승 패턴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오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종목들 추천도 같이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앞서 설명드리는 밥그릇 말고도 정말 크게 분류하면 뭐 기술적인 분석부터 뭐 이평선이라든가 뭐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뭐 기본적인 분석, 뭐 실무도 보고 재무도 보고 성장성, 뭐 산업 트렌드 분석부터 뭐 통계, 수학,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반적인 매매들, 뭐 수급 분석법, 정말 너무 많은 기법들이, 기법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기법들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전부 하나씩 전부 전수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기법들을 바로바로 학습하고 써먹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다년간의 노하우, 이 노하우를 쌓아야지만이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변동성 짙은 이런 시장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적응하는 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 노하우를 쌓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뭐 깡통도 차고 하면서 익혀낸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오백 퍼센트 가는 이 종목, 이 종목을 지금 저랑 함께 해보시면 돼요. 이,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과 기법들 전부 알려드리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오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 열 배까지 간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왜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느냐? 우리 주주님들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확실한 정보에 투자를 하자는 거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낸 건지 알아내고 구별하고 판별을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런 차트를 보고 뭐 아니면 기술적인 수급이라든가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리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일사구 이 번호로 문자 두 글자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정리한 타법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이런 연락을 주시면 뭐 궁금하신 점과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꼭 문자 한번 보내셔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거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를 하는 분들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이렇게 나뉘실 건데, 이 두 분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세력주와 기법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리 없잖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전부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 하시게 될 겁니다. 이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이사구 이 번호로 문자 히든, 뭐 히든 또는 뭐 궁금하신 것들, 뭐 어떻게 하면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뭐 세세한 것도 좋으니까 함께 한번 보내셔서 무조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문자로 히든, 히든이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